오늘은 좀 더 자세히 회화의 표현 요소 중에서 점에 대한 설명을 선생님이 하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점에 관련된 작품을 감상하는 시간을 갖도록 합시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점에서 느껴지는 그 느낌이 어떠한가, 그리고 그거에 관련된 작품을 감상하는 시간을 갖도록 할 거예요. 다음 보여드리는 그림은 뭐 같아요? 다음 보여드리는 그림은 선생님은 처음에 딱 봤을 때는 냇가에 놓여있는 모래나 자갈인 줄 알았어요. 근데 여러분들 보기에는 어때요? 아, 씨앗이에요, 씨앗. 이와 같이 점에는 땅에 떨어진 그 씨앗처럼 새롭게 태어날 잠재성이 깃들어 있어요. 어쩌면 그 속에 우주처럼 엄청난 세계를 담고 있게 되기도 하겠죠? 마찬가지로 미술에서 점은 크기, 그 다음에 몇 개가 있느냐, 그 다음 모양, 형태 등에 따라서 상대적으로 다양하게 보이게 돼요. 그래서 또 점을 또 돋보기로 확대하면 면처럼 크게 보이면서 또 달라지는 그러한 느낌을 우리가 발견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점은 가능성이 굉장히 무한해요. 다음 작품을 보면서 여러분들이 아, 점을 이용해서 어떠한 작품들을 표현했는가 화가들과 학생들 작품을 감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작품은 우리나라 전광영이라는 화가가 한지를 이용해서 나타낸 작품이에요. 사람 크기는 이런데 작품 크기는 이만해요. 지름이 450cm 크기의 작품이에요. 한지를 이용해서 하나하나 다 말아가지고 입체 작품으로 만든 것인데 제목이 뭔지 아세요? 거대한 점이래요. 점. 점치고는 굉장히 크죠? 네, 우리가 보통 알고 있는 점은 조그만한 거로 그냥 보통 일반적으로 생각을 하는데 점을 크게 확대하게 되면 이게 면이 될 수도 있고 어떠한 입체의 작품을 표현할 수도 있는 그러한 역할을 하게 되죠. 그 다음에 점을 이용해서 또 많이 나타낸 화가 일본의 구사마 야오이라는 화가의 그림을 한번 보세요.
이것은 점에 대한 강박, 사랑이 점으로 변한 작품이래요. 풍선, 거울 등을 이용해서 나타낸 일본 화가의 작품이에요. 검은색 점과 빨강색 풍선에다가 달아서 온 천지가 다 시뻘겋게 표현을 했는데 딱 봐도 아, 점이구나 라는 것을 우리가 발견할 수가 있죠. 이와 같이 점의 변화는 그 가능성이 무궁무진하다고 할 수가 있어요. 씨앗이 우리가 땅에 심어지면은 새롭게 태어나듯이 마찬가지 이 점도요. 어떻게 표현하느냐에 따라서 작품에서 느껴지는 그 느낌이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다음 작품은 오드리 헵번이라는 것을 표현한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레인이라는 화가가 캔버스에다가 아크릴 물감으로 나타낸 작품이에요. 굉장히 미인이죠? 오드리 헵번의 얼굴을 점을 나타내서 나타낸 작품이라 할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우리나라 이완이라는 화가가 캔버스에다가 이렇게 점을 찍어서 나타냈어요. 여러분들도 이런 식으로 나타낼 수는 있겠죠? 그 다음에 학생 작품. 이 작품 물감을 떨어뜨려서 나타낸 것이죠? 사인펜, 종이, 가위, 풀을 이용해서 나타낸 점들의 세계래요. 작은 점 많이 모여있고 뿌려지고 해서 큰 점들이 보이죠? 점을 어떻게 작품 속에 활용했나는 지금 보여드린 작품과 같이 느낌이 굉장히 달라질 수가 있어요. 이와 같이 점이란 그런 길이도 폭도 깊이도 없는 추상적인 개념으로 눈에 보이진 않지만 미술에서 점은 크기와 윤곽을 가지고 있어서 굉장히 다양한 조형으로 표현할 수 있는 그러한 작품으로 변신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점은 마음대로 한번 여러분들 찍어볼까요? 그리고서 그것을 멀리서 그리고 가까이 가서 관찰하고 무언가 말을 건넬 것 같은 느낌을 주는 점을 여러분들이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작품은 학생들 작품이에요. 여러분들이 한번 작품을 보면서 뭐를 나타내는가 한번 보세요. 이 작품 먹물, 사인펜 뚜껑에다가 먹물을 묻혀서 표현한 작품이에요. 바람 부는 날 머리카락이 막 감겨있는, 가만히 이렇게 헝클어져 있는 모습을 나타냈다 해서 이 학생은 제목을 뭐라고 했냐면 바람 불던 날로 제목을 만들었네요.
그 다음에 다음 작품 한번 볼까요? 이 친구도 먹물과 사인펜 뚜껑을 이용해서 나타낸 작품이에요. 올챙이 보여요? 이 친구는 평상시에 올챙이를 좋아했는지 올챙이를 먹물에 사인펜에다가 먹물을 묻혀서 나타냈어요. 올챙이 보여요? 올챙이 뭐 머리, 꼬리 같은 거 보이네요. 응? 엄청나게 많네요. 올챙이가 많다라는 제목을 작품을 표현했어요. 그 다음에 이건 뭐 같아요? 좀 징그럽죠? 이 친구는 또 개구리 알이래. 개구리 알. <laughs> 어때요? 개구리 알 보여요? 여러분 실질적으로 그 개구리 알 봤어요? 봄날에 그 개울에 이렇게 개구리 알을 낳아갖고 뭉쳐져 있는 거 여러분들이 본 사람 있을 텐데 막 올챙이 알이 굉장히 징그러워요. 많이 모여있는 거 보면 그것을 표현했어요. 그 다음에 이 친구는 또 사인펜 뚜껑에다 먹물을 묻혀서 제목이 뭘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표현했다면 이걸 제목을 뭐라고 붙이고 싶을까요? 비행연습이래. 비행연습. 이 친구는 평상시에 비행연습하는 모습을 많이 꿈꿔왔던 친구인 것 같아요. 이거와 같이 점에서 새로운 형태를 우리가 발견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점은 굉장히 무수히 많은 모양으로 다시 태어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점이 점점 커지면 면의 크기를 키우니까 면이 돼요. 그래서 게다가 점들이 면이 되어 이리저리 춤을 추니까 더욱 재미있는 이미지를 나타내기도 하죠. 다음 작품 한번 볼까요? 이건 여러분들이 제목을 붙인다면 뭐라고 하고 싶어요? 이 친구는 평상시에 지각을 많이 하는 친구인지 제목을 지각의 위기라고 붙였어요. 학교까지 전속력으로 달려가는 모습을 그림으로 표현한 것 같아요. 막 열심히 달리는 모습 보이나요? 다음 그림은 뭐를 나타낸 것 같아요? 이 학생 작품은 학교에서 수업 시간에 친구들과 선생님과 웃음이 터지도록 하트 모양을 나타내서 즐겁게 상상하는 모습을 표현을 평상시 많이 하나 봐요. 그래서 선생님과 학생들이 웃음이 터지는 하트가 표현하고 싶다라고 해서 이런 식으로 표현을 했어요. 하트 모양이 있네요. 그럼 이 작품은 어떤 것 같아요?
이 친구도 뭐가 즐거운가 봐요. 하트 모양이 계속 막 작아졌다가 점점 점점 쫙 커지면서 이렇게 막 하트가 쏟아져 나오네요. 수업 다 끝나고 친구들과 떡볶이 먹으러 가려고 하는 걸 상상하면서 즐거운 마음으로 표현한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 작품은 어때요? 이게 한 곳에 모아져 있죠? 하트가 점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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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대되면서 또 하트 모양이 작아지면서 커지면서 이렇게 가운데 모아져 있죠? 뭔가 빨려 들어가는 그런 느낌이 들죠? 뭐 꿈나라로 빨려 들어가는 그런 것들을 표현한 것 같죠? 이거와 같이 자그마한 점들이 점점점 크기 확대되면서 그리고 어떻게 화면에 짜임새 있게 나타내느냐에 따라서 위치, 크기의 변화에 따라서도 작품의 느낌이 달라지죠. 이와 같이 이 점은 작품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해요. 그래서 지난번에 선생님이 회화의 표현 요소에서 점이 모여 선이 되고 선이 모여 면이 된다 하지만 자그마한 점이 이렇게 변화돼서 이렇게 큰 점을 확대되면 면이 되잖아요. 그래서 이 점은 회화의 기본 요소에서 가장 작은 단위이긴 하지만 지금 작품을 감상한 것 같이 점에서 작품의 점을 이용해서 작품 속에 나타나는 그 느낌은 굉장한 파급력이 있죠.
파급력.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까지 감상을 통하여 여러분들은 무엇을 탐색할 수 있었어요? 네, 점의 크기와 형태 등의 다양함을 활용한 작가나 작품을 알아봤는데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남은 시간 책상에 있는 필기도구 뭐가 보여요? 여러분 책상 위에 지금 볼펜 보여요? 아니 사인펜 보이나요? 색연필 보이나요? 뭐 지우개 뭐 이것저것 많이 보이죠? 그 중에서 한 개를 여러분들이 볼펜이면 볼펜, 사인펜이면 사인펜, 색연필이면 색연필 그런 것들을 이용해서 점을 한번 자신의 작품을 표현해 보도록 해요. 점으로. 과연 어떠한 작품이 나올까요? 네, 선생님 기대가 됩니다. 한 점 완성해서 여러분들이 제목을 붙여보고 여러분들의 작품을 잘 감상할 수 있도록 책상머리에 붙여놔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